오늘부터 강한 햇살이 내리쬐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삼십 도 내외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덥겠는데요. 아침과 저녁으로는 선선한 날씨를 보이면서 일교차도 크게 나겠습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기온 십육 도, 진주와 합천은 십삼 도 내외로 어제보다 낮은 수준을 보이고요. 낮에는 창원 이십구 도, 진주 삼십 도, 합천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십오 도 이상 매우 크게 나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대기가 점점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밀양과 합천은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대기가 매우 건조한 가운데 오늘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불씨 관리 철저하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오늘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 오존 농도는 나쁨 수준 나타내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함안 십사 도, 밀양은 십오 도 내외를 보이고요. 낮에는 밀양 삼십일 도, 양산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거창의 아침 기온 십일 도, 산청은 십삼 도 내외로 서늘합니다. 낮에는 거창 이십구 도, 합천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일 점 오 미터 안팎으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모레까지 일교차 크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주말에 더위는 조금 누그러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